풀러턴 장로교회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2월 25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깊이 묵상하는 절제와 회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풀러턴의 다음 세대 유스 수련회가 이번 주 금요일 3월 1일부터 3일까지 2박 3일간 성령이란 주제로 Forest Falls Christian Center에서 진행됩니다. 다양한 영성 프로그램을 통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을 이번 수련회에 유스에 속한 자녀나 손주의 참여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본당 앞 안내데스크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해 담당 교역자에게 제출하시길 바라며, 수련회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스티브 신 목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풀러턴의 미래를 책임질 유스 청소년들을 위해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큐티학교 7기를 모집합니다. 3월 10일 주일 오후 1시 개강을 시작으로 4주간 유영진 목사님의 강의로 진행되는 큐티학교 7기는 큐티란 무엇이고 왜 해야 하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하는가에 대하여 깊이 있게 알려줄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풀러턴 가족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며 신청 및 자세한 문의는 유영진 목사님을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성경 3, 4호로가 도착했습니다. 매일 성경을 신청하신 분들은 예배 후 본당 앞마당에서 찾아가실 수 있으며 주중에는 교회 사무실에서 찾아가실 수 있으니 사무실 오픈 시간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입니다. 구역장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캠퍼스 2 다목적실에서 있습니다. 같은 시간 캠퍼스 2 도서실에서는 북클럽 모임이 있습니다. 함께 나누실 책은 루이스 세풀베다의 연애소설 읽는 노인입니다. 주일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해 운영되고 있는 교회 건너편 주 방위군 주차장의 3월 주차 이용 담당 부서는 이선교회입니다. 이선교회의 적극적인 실천을 부탁드립니다. 김한나 집사님의 남편 김용택 집사님의 천국 환송 예배가 2월 29일 이번 주 목요일 오전 9시 로즈힐스 메모리얼 채플에서 있습니다. 교회 차량은 오전 8시 교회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또한 학원 예배는 3월 4일 월요일 오전 11시 로즈힐스 메모리얼 파크에서 진행됩니다. 그 밖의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서로를 향해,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은혜 넘치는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